영상 내용의 모든 소유권은 본 채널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본 내용으로 불편하게 만들면 댓글로 쌀쌀하게 알려주세요. 저희가 잘 읽고 수정하겠습니다. 많이 양보 부탁드리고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한때 완벽한 그림 같았습니다. 적어도 제 기억 속에서는 그랬습니다. 거실의 낡은 소파에 앉아 아버지가 틀어놓은 클래식 음악을 듣고 어머니가 정성껏 가꾼 난초의 은은한 향기를 맡던 평화로운 주말들. 아버지, 박동욱 교수님은 제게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가진 거인처럼 보였습니다. 어머니, 한수진은 그 어떤 꽃보다도 우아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었죠. 그리고 권태석 아저씨, 아버지의 가장 가까운 후배이자 제게는 친삼촌 같았던 사람. 그는 늘 유쾌한 농담과 따뜻한 격려를 가지고 우리 집을 찾아왔고 그의 방문은 언제나 즐거운 저녁 식사로 이어졌습니다. 아버지는 그를 자랑스러워했고 어머니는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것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 완벽한 그림 뒤에 썩어 문드러지고 있는 캔버스의 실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비극은 아주 사소한 균열에서 시작되는 법입니다. 어느 날 오후, 어머니의 핸드백에서 떨어진 작은 카드를 제가 무심코 주워 아버지께 건넸을 때 바로 그 균열이 생겨났습니다. 거기엔 단 하나의 알파벳 T의 T가 고딕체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제 순진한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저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그 카드를 받아들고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분노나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깊고 차가운, 마치 고고학자가 고대의 저주가 적힌 석판을 해독하는 듯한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의 입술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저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영혼이 내뱉는 그 이름을.
권태석.
아버지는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을 지배한 것은 무거운 침묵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서재에 틀어박혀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으려는 듯 과거의 기억들을 파헤쳤습니다. 권태석 아저씨가 어머니의 예술적 안목을 칭송하던 기름진 목소리, 두 사람이 유난히 눈빛을 자주 교환하던 그 수많은 저녁 식사들, 한때는 존경과 우정의 증거라 믿었던 모든 순간들이 이제는 배신의 역겨운 조각들이 되어 아버지의 기억 속에서 재구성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감정을 터뜨리는 대신 그것을 얼음처럼 차갑게 식혀 단단한 무기로 벼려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아버지가 플라톤의 국가를 펼쳐놓고 한 구절에 오랫동안 시선을 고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의란 강자의 이익이다. 그 문장을 내려다보는 아버지의 눈빛에서 저는 인자한 학자가 아닌 복수를 결심한 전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어떤 목소리가 울리는 듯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내가 강자가 되어야겠군.
감정적인 대립은 필요 없어. 그건 패자들의 방식이지. 나는 내 손으로 직접 가장 완벽한 비극의 무대를 만들 것이다.
호기심은 종종 판도라의 상자를 열게 합니다. 아버지의 변화가 두려우면서도 궁금했던 저는 그가 외출한 틈을 타 서재에 몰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책상 위에서 그 상자를, 두꺼운 가죽 노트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첫 페이지에 적힌 제목은 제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프로젝트 이카루스. 그것은 단순한 메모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와 권태석 아저씨, 두 사람의 모든 것을 해부하고 분석한 완벽한 범죄 계획서였습니다. 신용카드 명세서, 통화기록, 호텔 예약 내역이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고, 그 옆에는 아버지의 차가운 필체로 그들의 심리 상태와 예상 반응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플라워 워크숍 출장은 미래를 위한 위장으로, 권태석 아저씨의 정치 후원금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대가로 분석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냥꾼이자 심판자이자 그리고 이 비극의 연출가였습니다.
태석아, 넌 언제나 저 높은 태양을 향해 날고 싶어 했지. 좋다. 내가 기꺼이 밀랍으로 된 날개를 달아주마. 얼마나 높이 날아오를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처참하게 추락할 수 있는지 내가 똑똑히 지켜볼 테니.
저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덮었습니다. 아버지를 향한 연민은 서서히 공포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전쟁을 수행하기 위한 가장 날카로운 칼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버지가 낯선 번호로 전화를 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강남의 한 법무법인. 그의 복수극은 이제 조력자의 날개를 달고 본격적으로 시작될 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변호사를 만난 후 더욱 과묵해졌습니다. 집안의 공기는 계산된 정적으로 가득 찼고 저는 그 살얼음판 위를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아버지와 최유미 변호사의 대화는 제게 이 싸움의 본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오직 사실과 증거, 그리고 상대를 무너뜨리려는 냉혹한 의지만이 중요한 전쟁이었습니다.
교수님, 이런 서류 작업은 대단히 훌륭합니다. 보통 이런 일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분노와 눈물부터 쏟아내시죠. 하지만 상대는 현직 시의원 권태석입니다. 대중의 이미지를 먹고 사는 자들이죠. 이 정도 정황 증거로는 그의 궤변에 흠집조차 내기 어렵습니다.
그럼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변호사님?
불을 원하신다면 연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교수님, 직접적인 증거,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영상이나 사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전에 맡았던 사건이 생각나는군요. 증거는 차고 넘쳤지만 마지막 순간에 의뢰인이 그래도 수십 년 같이 산 사람인데 라며 망설였죠. 결과가 어땠을 것 같으십니까? 상대방은 그 틈을 파고들어 역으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고 제 의뢰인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평생 고서만 읽어오신 학자께서 과연 이 진흙탕 싸움을 끝까지 감당할 냉혹함이 있으실지 의문이군요. 이건 학술 토론이 아닙니다. 전쟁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망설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생을 명예와 존엄을 지키며 살아오신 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생각은 틀렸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변호사님, 비극의 본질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저는 지금 가장 완벽한 구조를 짜고 있습니다. 냉혹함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제 작품의 결말을 볼 때까지 결코 무대에서 내려오지 않을 겁니다.
좋습니다, 교수님. 그 각오를 믿어보죠. 카드 내역은 좋은 시작점입니다. 특히 배우자가 혼외 관계를 위해 교수님 명의의 카드를 사용했다는 점을 입증하면 이건 단순한 이혼 소송이 아니라 업무상 배임 및 금융사기로 비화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배우자 카드를 동의 없이 사적 유용, 특히 불륜 상대에게 사용한 것은 명백한 부정 사용입니다. 정치인에게는 치명타죠. 여기 청담동의 한 명품 시계 매장에서 결제된 내역이 있군요. 오 개월 전 한수진 씨의 생일도 아닌데 수천만 원짜리 남성용 시계라. 이걸 누가 샀고 누구에게 갔는지부터 파헤쳐보죠. 매장의 씨씨티비 영상 자료를 정식으로 요청하겠습니다. 법적 근거는 충분합니다.
그날 저녁 식탁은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연극 무대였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척 와인을 따르는 어머니와 부드러운 목소리 뒤에 칼을 숨긴 아버지. 저는 그 둘 사이에 앉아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수진 씨, 우리도 이제 은퇴 후를 생각해야지. 재정 계획을 좀 체계적으로 세워보려고 하는데, 당신 카드 명세서 좀 같이 볼 수 있을까? 어디에 돈이 새고 있는지 파악해야 우리 노후가 편안하지 않겠어.
갑자기 왜 그래요? 내 씀씀이 감시하려는 거예요? 당신답지 않게 내가 알아서 잘 쓰고 있어요. 취미 생활에 돈 좀 쓰는 게 그렇게 잘못됐어요?
감시라니 당치도 않소. 함께 일군 재산이니 함께 관리하는 게 맞지. 당신의 취미를 존중하지 않는 게 아니야. 다만 우리가 함께 걸어온 세월이 있지 않소. 남은 인생도 같이 잘 설계해야지. 당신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에게 더 투명해져야 할 때라고 생각했을 뿐이오. 당신이 떳떳하다면 못 보여줄 이유도 없지 않나?
어머니는 결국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는 어머니의 명세서에서 또 다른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권태석 아저씨의 사무실 근처에 있는 한 은행의 개인금고 이용료. 제 머릿속에서 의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그 작은 금고 안에는 대체 무엇이 들어있을까? 그들의 관계를 증명할 또 다른 선물들? 아니면 아버지의 복수마저 뛰어넘을 더 거대하고 추악한 비밀이라도 숨겨져 있는 걸까? 며칠 후 아버지는 법적 권한으로 그 금고의 계약서 사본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 변호사로부터 결정적인 증거가 담긴 영상 파일이 도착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버지의 안경에 비친 영상 속에서 삼십 년의 결혼 생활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청담동의 화려한 명품 매장. 어머니는 값비싼 남성용 시계를 손목에 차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익숙한 권태석 아저씨가 다가와 자연스럽게 그녀의 허리를 감쌌습니다. 두 사람은 거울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교환했습니다. 그 모습은 아버지의 신뢰를, 그리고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을 비웃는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아버지의 입술은 굳게 닫혀 있었지만 저는 그의 마음속 외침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토록 자연스러운 스킨십, 저 미소, 내가 모르는 사이 저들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저렇게 보냈을까.
됐습니다. 교수님. 이걸로 두 사람이 친밀한 관계라는 정황 증거는 확보됐군요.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권태석 같은 족속들은 이 정도는 친한 선후배 사이에 스킨십이었다고 둘러댈 겁니다. 결정타가 필요해요.
아버지는 이미 결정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권태석 아저씨의 제주도 정책 세미나는 아버지의 연극을 위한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아버지는 그림자라 불리는 전문가에게 연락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제주도로 갑니다. 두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기록해 주십시오. 사진, 영상, 동선, 특히 권태석 의원이 항상 들고 다니는 검은색 서류 가방. 가능하다면 그 내용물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의 서재는 이제 제주 현지와 연결된 작전 본부가 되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돌아온 아버지는 차시풀 우리며 침착하게 휴대폰 화면으로 전송되는 사진들을 확인했습니다. 공항에서 신혼부부처럼 웃고 있는 두 사람, 해변에서 손을 잡고 산책하는 모습. 아버지는 그 사진들을 서재의 대형 모니터로 띄웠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결혼 앨범을 꺼내 삼십 년 전 제주도에서 찍은 부모님의 사진과 나란히 놓았습니다. 삼십 년 전에 풋풋하고 행복했던 어머니의 미소와 지금 다른 남자 옆에서 더 행복해 보이는 어머니의 미소, 그 극명한 대조가 제 가슴을 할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녁, 마침내 영상 파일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등 너머로 그 영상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제주의 푸른 바다가 석양에 물드는 환상적인 풍경, 고급 리조트 스위트룸의 발코니, 어머니와 권태석 아저씨가 와인잔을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권태석은 품에서 또 다른 작은 벨벳 상자를 꺼냈고 그 안에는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그의 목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흔들림 없이 두 사람이 나누는 길고 진한 입맞춤을 담아냈습니다. 아버지는 그 영상을 소리 없이 세 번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분노도, 슬픔도, 그 어떤 감정도 그의 얼굴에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모든 감정은 이미 오래전에 증발해버린 듯 했습니다. 남은 것은 오직 얼음 같은 목적의식뿐이었습니다. 그는 이 순간을 위해 수많은 밤을 새워 시나리오를 완성했고 배우들은 그의 대본대로 완벽하게 연기해 주었을 뿐입니다. 그는 영상을 밀랍 날개라는 이름의 폴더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싱글 몰트 위스키 한 병을 꺼내 호박색 액체를 잔에 따랐습니다. 아버지는 창가에 서서 서울의 무심한 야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읊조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심판의 날이 밝았습니다. 그날 아침 아버지는 강의안 대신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평소 즐겨 입던 부드러운 트위드 재킷 대신 그는 잘 다려진 짙은 색의 수트를 입었습니다. 비극의 마지막 장을 집행하는 집행관처럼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거실 시계의 초침 소리만 듣고 있었습니다. 오후 삼 시, 어머니와 권태석 아저씨가 가장 주목받는 게스트로 참석할 자선경매 행사가 시작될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서재에서 첫 번째 포탄을 발사했습니다. 카드사 브이아이피 상담원에게 전화를 거는 아버지의 목소리는 강철처럼 단단했습니다.
여보세요? 카드사죠? 제 이름으로 발급된 가족카드의 부정사용이 의심되어 연락드렸습니다. 지금 즉시 제 명의의 모든 카드를 정지하고 최근 육 개월간의 고액 결제건에 대한 부정사용 조사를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네, 증거자료는 모두 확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공격은 그들이 목숨처럼 여기는 사회적 체면을 겨냥했습니다. 아버지는 노트북을 열어 미리 작성해둔 두 개의 익명 이메일을 발송했습니다. 하나는 유력 시사주간지의 탐사보도 전문기자에게, 다른 하나는 권태석 의원이 소속된 여당의 윤리위원장에게. 저는 아버지가 어떤 내용을 보냈을지 상상했습니다. 제주의 사진과 영수증, 그리고 그들의 위선을 고발하는 글. 아버지는 아마 이렇게 썼을 겁니다. 불륜은 당신들의 사적인 죄악일지 모르나 그 죄악을 위해 쓰인 내 돈과 대중에게 보여주는 위선적인 얼굴은 공적인 기만이다. 이제 공적인 심판을 받을 시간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예감대로 집 전화기가 격렬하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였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당황과 분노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지금 카드 정지가 됐어요. 경매장에서 이게 무슨 망신이에요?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알고 있어, 수진씨. 내가 정지시켰으니까.
뭐라고요? 당신이? 왜? 무슨 이유로? 제정신이에요?
그 이유는 당신이 더 잘 알 텐데. 집에 오면 자세히 얘기합시다. 당신이 출장 갔던 제주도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말이지.
전화가 끊기고 채 일 분도 되지 않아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권태석 아저씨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특유의 카리스마는 온데간데없고 이성을 잃은 짐승의 울부짖음만이 들려왔습니다.
박동욱, 당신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미친 자식아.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태석아, 나는 다 알고 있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뭘, 뭘 안다는 거야? 이건 음해야. 명백한 정치 공작이라고. 날 끌어내리려는 놈들의 수작이야.
정치 공작? 아니, 이건 자네를 위한 비극의 마지막 장일세. 내가 직접 쓴 작품이지. 주인공은 바로 자네, 권태석. 교만이라는 밀랍 날개를 달고 태양을 향해 날아오르다가 결국 추락하고 마는 이카루스 말이야.
아버지는 그 말을 끝으로 전화기를 끊었습니다. 조용히 노트북을 덮고 프로젝트 이카루스 노트를 책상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그의 전쟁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끊겼어도 폭풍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 폭풍의 한가운데 저는 망연자실 서 있었습니다. 폭풍이 지나가고 한 달, 세상은 고요해졌지만 우리 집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권태석 의원은 언론의 집중 포화와 당의 징계 절차에 휘말려 사실상 정치 생명이 끝났습니다. 어머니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은 다음 날 조용히 집을 나갔습니다. 자신의 물건 몇 가지만을 챙겨서 그녀가 아끼던 난초 화분들은 먼지가 쌓인 채 거실 구석에 방치되었습니다. 집은 너무나도 넓고 텅 비게 느껴졌습니다. 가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오후, 최유미 변호사가 찾아왔습니다.
교수님, 일은 다 끝났는데 불쑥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그냥 얼굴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아니요, 변호사님. 오히려 제가 감사하죠. 덕분에 모든 것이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교수님, 표정이 많이 편안해지셨습니다. 혹시 후회는 없으십니까?
후회는 없습니다, 변호사님. 더 일찍 알아채지 못한 제 어리석음을 후회할 뿐, 무너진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싸운 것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한 인간으로서의 존엄, 그것마저 잃었다면 저는 평생 죽은 사람처럼 살았을 겁니다.
현명한 선택이셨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다시 연구에 매진하시겠지요?
그 질문에 아버지는 처음으로 소리내어 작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슬프면서도 어딘가 자유로워 보였습니다.
아니요, 학교에 사표를 냈습니다.
네, 평생을 바친 곳인데 어째서요?
평생 비극을 연구했지만 정작 비극의 현장에는 가보지 못했더군요. 이제 제 발로 직접 걸어보려 합니다. 그리스로 떠나려고 합니다. 소포클레스와 에우리피데스의 숨결을 직접 느껴보고 싶습니다. 진짜 비극과 그 속에서 피어나는 인간의 위대함을 말입니다.
몇 주 후, 저는 공항에서 아버지를 배웅했습니다. 떠나기 전 아버지는 말없이 제 어깨를 두드리셨습니다. 그 손길에서 저는 사과와 격려, 그리고 미안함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의 앞에는 낡은 가죽 노트 대신 깨끗한 새 노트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펜을 들어 떨림 없는 손으로 첫 페이지에 두 글자를 적었습니다. 제이 장. 그리고 그는 웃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잃어버렸던 꾸밈없고 진실된 미소였습니다. 그의 비극은 끝났고 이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참이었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멀어지는 아버지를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잿더미 속에 서 있던 아이였던 나.
내 다음 장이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그게 무엇이든 이제는 내 손으로 직접 써 내려가야 한다는 것을 안다. 아버지가 떠난 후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계절은 네 번이나 바뀌었지만 나의 시간은 아버지가 떠나던 그 공항에 멈춰있는 듯했다. 나는 그 거대한 집을 떠나지 못했다. 한때는 완벽한 가족의 보금자리였던 곳, 그리고 치밀한 복수극의 작전본부였던 이곳. 이제는 텅 빈 유령의 성이 되어 나를 올감했다. 복도를 걸을 때마다 삐걱거리는 마룻바닥 소리는 과거의 메아리처럼 들렸고, 거실에 걸린 가족사진 속에서 웃고 있는 어린 나는 낯선 아이처럼 느껴졌다. 학교는 휴학했다. 책 속의 글자들은 더 이상 내게 어떤 의미도 주지 못했다. 나는 그저 이 집의 유일한 유령이 되어 먼지 쌓인 가구들 사이를 배회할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우편함에 낡은 엽서 한 장이 꽂혀 있었다. 그리스에서 온 것이었다. 파란 지붕과 하얀 벽으로 가득한 에게의 풍경. 뒷면에는 아버지의 익숙한 필체가 있었다. 아들아, 모든 폐허는 한때 누군가의 집이었단다. 중요한 것은 무너졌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 잔해 위에서 무엇을 다시 세울 것인가 하는 점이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글자들은 멈춰있던 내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다. 아버지는 그의 제이장을 쓰고 있었다. 그런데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폐허 속에서 과거의 망령과 함께 썩어가고 있을 뿐이지 않은가? 나는 결심했다. 나 역시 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넘겨야 한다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외면해왔던 또 다른 진실과 마주해야만 했다. 바로 어머니였다. 어머니가 떠난 후 나는 한 번도 그녀의 소식을 찾지 않았다. 어쩌면 찾고 싶지 않았다는 편이 더 정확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알아야만 했다. 모든 것을 잃은 그녀가 어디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단서는 하나뿐이었다. 어머니가 떠나기 전 서재에 남겨두고 간 낡은 도예 잡지. 그 안에는 남쪽의 작은 항구 도시 통영의 한 도예 공방에 대한 기사가 접혀 있었다. 나는 무작정 그곳으로 가는 버스에 몸을 실었다. 며칠간의 수소문 끝에 나는 바다가 보이는 작은 언덕에서 어머니를 찾을 수 있었다. 그녀는 낡은 작업장 앞치마를 두르고 묵묵히 물레를 돌리고 있었다. 한때는 최고급 백화점의 쇼윈도를 장식하던 우아한 손은 이제 흙투성이가 되어 있었다. 화려했던 명품 옷 대신 빛바랜 면 티셔츠를 입은 그녀는 훨씬 늙고 지쳐 보였지만 이상하게도 나는 그녀의 얼굴에서 과거에는 볼 수 없었던 어떤 평온함을 느꼈다. 내가 작업장 문 앞에 서자 물레 소리가 멈췄다. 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이 커졌다. 놀라움, 슬픔, 그리고 깊은 죄책감이 그 눈 안에서 소용돌이쳤다.
민준아.
어머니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우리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바닷바람 소리와 갈매기 소리만이 우리 사이의 침묵을 채웠다. 내가 먼저 입을 열었다. 내 목소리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차분했다. 왜 그러셨어요? 그 한마디 질문에 어머니의 눈에서 결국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는 흙 묻은 손등으로 눈물을 닦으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다 내 어리석음 때문이었다. 내 아버지는 훌륭한 사람이었지. 존경받는 학자, 완벽한 남편. 하지만 나는 그 완벽함 속에서 숨이 막혔다. 나는 박동욱 교수의 아내, 박민준의 어머니일 뿐, 한수진이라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았어. 나는 그냥 나 자신으로 불리고 싶었을 뿐인데.
그래서 다른 남자의 사랑이 필요했던 건가요? 그게 당신이 찾던 당신 자신이었나요?
아니, 그건 더 큰 착각이었어. 권태석, 그 사람은 내게 달콤한 말들을 속삭였지. 나를 여자로, 한 인간으로 존중해주는 것 같았어. 나는 그 거짓된 환상에 빠져 모든 것을 버렸다. 하지만 결국 그도 나를 이용했을 뿐이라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지.
어머니의 말은 변명처럼 들렸다. 나는 차갑게 되물었다. 이용이라니요? 두 사람은 사랑한 게 아니었습니까? 아버지가 사준 보석보다 더 빛나는 다이아몬드를 그 남자에게서 받았잖아요. 내 말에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씁쓸하게 웃었다. 그 웃음은 모든 것을 체념한 사람의 것이었다.
그 반짝이는 것들이 진짜라고 믿었으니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니. 민준아, 내 아버지가 놓친 것이 하나 있어. 그가 알았다면 아마 복수의 방식이 조금은 달라졌을지도 모르지.
무슨 말씀이세요?
그 검은 서류 가방. 내 아버지는 그 안에 정치 비자금 장부만 들어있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아니었어. 어느 날 밤, 그가 술에 취해 잠든 사이 나는 몰래 그 가방을 열어봤다. 그 안에는 장부와 함께 그의 진짜 계획서가 들어있었어. 새로운 사업 계획, 그리고 해외 도피 계획. 하지만 그 어디에도 내 이름은 없었다. 그는 나를 자신의 정치적 발판과 자금줄로 이용하고 모든 것이 끝나면 나 역시 버릴 생각이었던 거야. 내 아버지가 모든 것을 터뜨리지 않았다면 아마 나는 지금쯤 이 작은 공방이 아니라 어딘가에서 버림받고 빈털터리가 되어 있었을 거다.
충격적인 이야기였다. 나의 비극은 단순한 치정극이 아니었다. 그것은 욕망과 배신이 여러 겹으로 얽히고 설킨 더 복잡하고 추악한 연극이었다. 어머니는 배신자이면서 동시에 또 다른 배신의 피해자였다. 아버지는 복수자인 동시에 어쩌면 어머니를 더 큰 파멸에서 구해낸 사람이었을지도 모른다. 모든 것이 뒤섞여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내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싸웠을 뿐이야. 내가 무너뜨린 것을 그는 다시 세우려 했던 거지. 내가 진정으로 미안한 건 너에게다, 민준아. 이 모든 추악한 일에 너를 끌어들여서 네 어린 시절을 망가뜨려서 정말 미안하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어머니를 용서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녀를 순수한 악인으로 미워할 수도 없었다. 나는 그저 흙먼지 날리는 작업장을 뒤로하고 조용히 돌아섰다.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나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세상은 더 이상 선과 악, 흑과 백으로 나뉘지 않았다. 그 사이에는 수많은 회색지대가 존재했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그리고 나 자신도 그 회색지대 어딘가에 서 있었다. 나는 가방에서 깨끗한 노트를 꺼냈다. 그리고 그리스에서 온 아버지의 엽서를 책갈피처럼 끼워 넣었다. 나는 첫 페이지에 제목을 적었다. 그것은 제이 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온전히 나의 것이었다.